라는 뜻이라고 하네요. 제가 해바라기니까 저를 그렇게 봐주셔야겠죠. <laughs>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너는 나의 태양, 난 너만 바라봐. 네.
아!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
그쵸. 이것만 쓸까요?
예. 예. 뒤집어야 되는데.
여러분들이 하나 둘 셋 해줘야 재밌는 것 같아요. 자, 같이 해주세요. 시작.
하나, 둘, 셋.
자, 하나 둘 셋. 이거 했잖아요. <laughs> 알았어요. 하나 둘 셋. 아, 쑥스럽다. 네. 사실 이게 쓰는 게 어려운 게 아닌데 왜 이렇게 쑥스러운지 모르겠어요. 괜찮아요?
네.
아니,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면 전 괜찮아요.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약간 내가 하면서도 아, 이거 진짜 팬분들이 좋아하시는 건가? 아, 감사합니다. 그러고 있으라고요? 네, 끝날 때까지 이러고 있을게요. 아직 뒤에 무대가 되게 많이 남아있는데 이제 반 왔거든요. 어디 한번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요거는 예? 이거 선물로 달라고요? 안 된다고요? 아, 나한테? 왜 이렇게 귀가 안 들리지? 자, 요거 진짜 뭐 선물로 드릴까요?